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천 성인문해학교 해피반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피반은 성인문해교과서 중학영어과정 1단계입니다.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와 연습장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교재 128쪽, 128쪽입니다. 8단원 생일 축하합니다. 학습 목표, 생일 축하와 관련된 말을 할 수 있다. 감사와 응답의 말을 할 수 있다. 8단원은 영어 1단계 교과서의 가장 마지막 단원입니다. 지금까지 배워왔던 다양한 단어와 표현들, 그리고 줄임말에 대해서 문장을 활용하면서 복습하겠습니다. 8단원의 주요 내용은 생일을 축하하는 말, 감사 표현과 이에 대한 응답, 선물을 주고받을 때 하는 말을 공부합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생일을 맞이할 때 서로 축하하는 표현과 감사하는 대답을 하죠. 충분히 익혀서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교재 129쪽 낱말 익히기. 낱말을 하나하나 스펠링을 읽어보고 단어를 함께 발음해 볼게요. 1번 행복한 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스펠링은 H A P P Y. 어떻게 읽었죠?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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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행복한,
happy.
happy. 두 번째, 생일이라는 단어죠. 생일이라는 단어 스펠링은 읽어볼까요? B I R T H D A Y. 자, birth라는 단어와 day가 만났습니다. birth는 탄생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자, 이런 단어와 day, 뭐뭐 하는 날이라는 단어가 만나서 탄생한 날입니다. 결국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생일을 말하죠. 자, 2번 생일 어떻게 발음할까요?
Birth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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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thday, 생일,
birthday.
birthday. 3번 무엇 무엇을 위한, 누구누구를 위한 이라는 단어입니다. 스펠링은 O, F, R. 발음 어떻게 할까요?
Four,
For,
four,
for,
four.
for. 자, for 다음에 you가 붙었다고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For는 무엇 무엇을 위한, 뒤에 나와 있는 너를 이라는 의미의 you. 결국 for you를 해석하면 너를 위한 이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for 다음에 me를 넣어볼까요? me라는 단어는 나를 이라는 뜻하는 단어죠. 그렇다면 for me 하면 네, 맞습니다. 나를 위한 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For you, 너를 위한. For me, 나를 위한. 네 번째 단어는 아주 많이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단어예요. 스펠링은 T, H, A, N, K. 자, 발음 어떻게 했나요?
Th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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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thank. 고맙습니다 입니다. 다섯 번째 단어 역시 같은 뜻이에요. 고맙습니다 라는 글자죠. 자, 이 해석을 갖고 있는 단어 T, H, A, N, K 다음에 S가 붙었습니다. 자, 발음 어떻게 했나요?
Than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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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thanks. 여섯 번째 단어 스카프입니다. 스카프 스펠링은 S, C, A, R, F. 발음 어떻게 했나요?
Sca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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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rf.
scarf.
일곱 번째 단어 새로운입니다. 새로운이라는 단어의 스펠링은 N, E, W. 발음은 이렇게 했죠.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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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new. 여덟 번째 단어는 2023년 할 때 그 년과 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스펠링은 Y, E, A, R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발음 어떻게 했을까요?
Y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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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r.
year. 131쪽, 131쪽 Let's read one 연습해 보겠습니다. 수미가 지호와 대화를 나눕니다. 수미가 먼저 이렇게 말해요. 천천히 함께 읽어볼게요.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한 번 더 천천히 읽어볼까요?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한 번 더 조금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잘 따라서 읽고 계신가요? 자, happy 하면 무슨 뜻이었죠? 행복한 이란 뜻이죠. 행복한 birthday는 네, 생일입니다. 행복한 생일이야. 결국 생일 축하해 라는 의미죠. 자, 생일 축하해요. 이렇게 말합니다. This라는 의미의 뜻은 네, 이것이죠. 네. 그런데 문장에서 꼭 집어서 이것 이렇게 해석하지 않아요. 전체 문장을 보시고 생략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This is, 이것은 무엇이야? For 하면 무엇 무엇을 위한이었죠. You 하면 네, 너를 위한 거야. 자, 이것은 당신을 위한 선물이야. 선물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거 네 거야. 이건 너를 위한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자, 한 번 더 읽어볼까요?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요. This is for you. 이건 네 선물이야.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우리 원어민 발음으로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들리지만 연습은 천천히 할게요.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생일 축하해요. 이건 당신을 위한 선물이에요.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생일 축하해. 이거 네 선물이야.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다음 지호가 대답합니다. 자, thank you 하고 발음하죠? 한 번 더 읽어볼까요? Thank you. 마지막으로 한 번 더. Thank you. 자, 한 글자 한 글자씩 하면 thank you 이렇게 말하지만 연결해서 하면 어떻게 발음하죠? 네, thank you 하고 발음합니다. 자, thank you를 연결하면 결국에는 thank you 하는 거는 thank you 하고 하는 발음과 똑같죠. 네, 그래서 연음으로 인해서 연결해서 마치 한 단어처럼 읽어요. Thank you 하고 이렇게 읽게 되죠. 자, 지호의 발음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수미가 대답합니다. 천천히 읽어볼까요? You are welcome. 한 번 더. You are welcome. 자, welcome은 환영합니다라는 뜻인데요. You are welcome 하면은 천만에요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네, 천만에요. You are welcome. 자, 수미 발음해 보겠습니다. 천만에요.
You are welcome.
You are welcome.
You are welcome.
You are welcome. 천만에요.
You are welcome.
You are welcome. 자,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수미가 말합니다. 생일 축하해. 이 선물 네 거야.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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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birthday. This is for you. 지호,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수미, 천만에요.
You are welcome.
You are welcome. 천만에.
You are welcome.
You are welcome. 천만에요.
You are welcome.
You are welcome.
132쪽 Let's read two. 자, 민수와 은주의 대화입니다. 민수가 말해요. 읽어볼까요? 함께. Happy birthday. 네, 앞에 나온 문장과 똑같죠? Happy birthday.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This cake is for you. 한 번 더. This cake is for you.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This cake is for you. 생일 축하해. 그 다음 this cake는 무엇일까요? 네, 가까이 있는 케이크를 가리키면서 말합니다. 이 케이크는 무엇이다? For you. 너를 위한 거야. 그렇다면 이 케이크 너 거야 라는 의미겠죠. 네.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원어민 발음으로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생일 축하해. 이 케이크 너 거야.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생일 축하해. 이 케이크는 너를 위한 거야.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생일 축하해요. 이 케이크는 당신 거예요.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은주가 말합니다. 와우 하고 감탄하죠. 네, 이 wow는 기분 좋을 때 쓰는 야호라는 의미와 같아요. 야호, 신난다 할 때 그 야호예요. Thanks 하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라는 의미죠. 자, wow, thanks 어떻게 발음할까요?
Wow, thanks.
Wow, thanks. Wow, 고마워요.
Wow, thanks.
Wow, thanks. Wow, 고맙습니다.
Wow, thanks.
Wow, thanks. 민수가 대답합니다. You are welcome. 앞에 Let's read 1에 나왔던 문장과 같은데요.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You are 하고 정확히 띄어써 있었던 두 단어가 합쳐져서 your 하고 붙어버렸죠. 붙여서 발음할 땐 your 하고 발음을 합니다. 하나하나 할 때는 you are 이렇게 발음하지만 연결되면 마치 한 단어처럼 your 이렇게 발음합니다. You're welcome. 천만에요 라고 발음하면 돼요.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민수, 천만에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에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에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자, 그러면 Let's read to 앞에서부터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민수가 말합니다. 생일 축하해. 이 케이크는 당신을 위한 거야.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생일 축하해요. 이 케이크는 당신을 위한 거예요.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생일 축하해. 이 케이크는 너를 위한 거야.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Happy birthday. This cake is for you. 은주가 말합니다. 와우, 고마워.
Wow, thanks.
Wow, thanks. 와우, 고마워요.
Wow, thanks.
Wow, thanks. 고맙습니다.
Wow, thanks.
Wow, thanks. 민수가 말합니다. 천만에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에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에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133쪽 Let's speak. 자, 함께 발음해 볼까요? 먼저 1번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생일 축하 인사를 해봅시다. 자, 문장이 나와 있죠. Happy birthday 하고 쉼표가 나와 있습니다. 각각 한 명씩 이름을 넣어서 생일 축하한다는 문장을 완성해보고 인사를 해볼게요. 자, 지호가 생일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지호야 생일 축하해. 자, Happy birthday 지호 하고 발음하면 되죠. 네, 지호를 넣어주세요. 자, 생일 축하해 지호. Happy birthday 지호. 생일 축하해요 지호씨. Happy birthday 지호. 자, 문장과 문장 사이에 쉼표가 있고요. 그 뒤에 부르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넣어볼게요. 두 번째 주인공은 영희입니다. 영희야, 생일 축하해. 우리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Happy birthday, 영희. 한 번 더. 영희 씨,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영희.
마지막으로 미나의 생일을 축하해 볼까요? 생일 축하해요, 미나. Happy birthday, 미나. 한 번 더. 생일 축하해, 미나. Happy birthday, 미나. 하고 세 명의 이름을 넣어서 해보았습니다. 2번 그림을 보고 고마울 때 하는 말을 해봅시다. 자, 사람 이름을 넣을 때는 항상 쉼표 그 다음 문장 끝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아까도 happy birthday 하고 쉼표 다음에 사람 이름 넣어줬죠. Thank you 다음에 또 부르는 사람 이름을 말해주면 됩니다. 하나씩 넣어볼게요. Thank you 다음에 인물 맨 처음에 지호 넣어볼까요? 자, 고마워요 지호씨 하면 Thank you 지호. 한 번 더. 지호 고마워. Thank you 지호. 영희씨 고마워요. Thank you 영희. 영희야 고마워. Thank you 영희. 미나도 넣어볼까요? 자, 미나씨 고맙습니다. Thank you 미나. 미나 고마워요. Thank you 미나. 3번 볼까요? 134쪽. 134쪽입니다. 3번 그림을 보고 선물을 건네며 하는 말을 해봅시다. 자, 어떤 선물인지 세 가지가 지금 주어졌습니다. 첫 번째 그림 나와 있는 게 뭐죠? 네, 케이크죠.
Cake,
케이크,
cake,
케이크, 케이크.
cake.
두 번째는 책입니다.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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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k.
book. 세 번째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스카프예요.
Sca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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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rf.
scarf. 자, 이제 문장에 하나하나씩 넣어볼까요? 자, 맨 처음에 케이크를 넣어볼게요. Happy birthday 하고 This cake is for you 나옵니다. 자, 이 케이크는 너를 위한 거야 이런 의미겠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이 케이크는 너를 위한 거야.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This cake is for you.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책을 넣어볼까요? Book, B-O-O-K. 읽어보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이 책은 당신을 위한 거예요.
This book is for you. 한 번 더 해볼까요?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이 책은 당신을 위한 거예요. This book is for you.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단어도 넣어볼게요. 스카프 넣어볼까요? 스펠링 불러보세요. S C A R F. 자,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이 스카프는 당신을 위한 거예요. This scarf is for you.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이 스카프는 당신을 위한 거예요. This scarf is for you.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이 스카프는 당신을 위한 거예요. This scarf is for you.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고맙다는 말에 대해서 우리가 또 다시 대답하는 말을 배워봤어요. 그런데 두 가지 표현, 줄임말과 줄이지 않은 표현을 자, 문장에서 배웠습니다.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볼까요? 자, 고맙다도 두 가지 표현이 있었어요. 첫 번째, thank you 하고 발음하죠. 자, 그래서 우리 어떻게 읽었죠? Thank you 하고 읽었죠? 그 다음, 천만에 라는 말은 you are welcome 하고 다시 대답해요. 자, 두 번째 것도 읽어볼까요? 고마워요 하면 thanks 하고 읽었습니다. 그 다음 천만에요 라는 표현 역시 you are welcome 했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뭐가 있냐면 줄인 표현과 줄이지 않은 표현의 문장으로 두 번 나와 있습니다. 줄였을 때는 you're 하고 연결되듯이 발음하고 줄이지 않을 땐 you are 하고 발음을 합니다. 천천히 한번 발음해 볼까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천만에요. You are welcome. 한 번 더. 고맙습니다. Thank you. 천만에요. You are welcome. 고마워요. Thank you. 천만에요. You are welcome. 자, 다른 문장도 연습해 보겠습니다. 고마워요. Thanks. 천만에요. You're welcome. 고마워. Thanks. 천만에. You're welcome. 자, 134쪽까지 1교시 수업을 마무리하고요. 잠시 쉬신 다음에 135쪽부터 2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쉬시고 다시 만날게요. 잠시만요.